카마인 서버 사건입니다. 조회수 5636에 추천수 29. 뉴비 접습니다. 충격. 뉴비분들 사기 조심하세요. 자, 로스트아크 처음 나올 때 주간 레이드까지 하고 일 때문에 접었다가 다시 복귀한 유저입니다. 오랜만에 하려니까 완전히 바뀌어 있어서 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시작한 지 2일밖에 안 돼서 완전 뒤통수 원마로 찍히고 떠나네요. 자, 카마인 서버 인포 인파라는 사기꾼이 부계정인 듯 하고요. 귀말이 갑자기 와서 비탄의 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녀오셨냐고 하길래 저 뉴비라서 그런 거 잘 모르는데 라고 하니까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면서 골드 수급을 거기서 해야 된다면서 비탄의 섬에서 1000골드, 파푸니카인가 거기서 이제 5000골드를 일단 벌자면서 퀘스트 진행도 도와주길래 와 갓김이네 하면서 즐겁게 하다가 각인서 2장, 전설 각인서를 2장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거를 이제 설명하기로는 500골짜리인데, 개당 500골짜리인데 개당 한 4000골드 하죠. 자기한테 그 4000골짜리인데 500골짜리라고 하면서 자기한테 480골에 혹시 팔아주실 수 있냐고 하길래 뭐 그냥 이 정도 가격이고 이분이 도와줬으니까 저는 그냥 결국 팔아버렸습니다. 솔직히 느낌이 이상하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 이 사람이 심심한가? 뉴비 도와주고 싶은가? 생각했고, 각인서 분노의 망치 그거 받으면 된다길래 디트건데 이거 뭐 저 직업이 홀리나이트인데? 라고 물어보니까 골드 어차피 수급하는 거라서 직업 상관없다고 하길래 여기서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하긴 했습니다. 좀 이상한 냄새가 나서 경매장 검색해볼까 하다가 뭐 에이 뭐 30분 정도 따라다니면서 도와주고 했는데 뭐 싸게 팔아줘야지 하고 이제 5초 고민하고 결국 내가 저는 그 바로 넘겼습니다. 저 사람이 왜 사기꾼이라고 생각할까? 뉴비 도와준 사람인데. 근데 팔았습니다. 하여튼 뭐 내용은 이렇고요. 사기당한 사람도 바보인 건 맞는데 기분이 너무 더러워서 글 올리고 저는 접습니다. 다들 수고하세요. 자, 중간중간 비탄의 섬으로 이동하면서 친근하게 길드 가입해라, 나이 물어보고 말 편하게 해라 하면서 형님 형님 하면서 통수 다 받고 보니까 역겹고 소름 돋네요. 골드 그거 현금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 값어치를 떠나서 그냥 기분이 잡쳐서 게임 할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도 있지? 종말에 보통 이제 사건 사고 게시판 닉네임 언급 안 하는데 카마인 서버 인포 인파 종말에 크크로 루빙 뽕빵 교환 또는 반품 힐 싫어합니다.
진짜 인간 쓰레기 같아요. 진짜로 이거는 개 역겹고 결국에 이제 자기가 했던 그런 일들 전부 다 업보로 돌려받고 결국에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에서 빠르게 사라져 주시기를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그렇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 진짜로 막 아니 뭐 진짜 막 1만 골 막 2만 골 막 한 10만 골드 뭐 사기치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뉴비 들어와가지고 뉴비한테 몰래 그냥 비슷해가지고 모르는 사람한테 긴말 해가지고 은근슬쩍 막 비탄에서만 가가지고 뭐 몇천 골드 더 벌어보겠다고. 너무 더럽네요 진짜로. 뭐야, 이분이 또 했네요. 자, 또 카마인 서버 사건입니다. 비탄의 섬 퀘스트에 상급 소환사 각인서를 사라고 하더니 본인이 20골만 싸게 480골에 매입한다고. 그 뭐 길드 한 길드의 길드 마스터기도 하고 해서 의심 없이 두 개 사서 거래를 했습니다. 처음엔 사기인지 몰랐는데 다음 섬에 가자고 하더니 갑자기 길드 탈퇴시키고 김속말도 안 돼서 혹시나 하고 거래소에 확인해봤더니 하나에 4,000골이 넘더군요. 일단 고객센터에 문의 나왔습니다. 현타 와서 하루 이틀 보내다가 오늘 글을 올립니다. 뉴비분들 사기꾼 조심하세요. 초범이 아니라 이분이 계속하면서 뉴비들한테 사기치고 다니네요. 그러면서 이제 각인서 벌어다가 골드를 뭐 팔든 뭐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제 이득을 취하고 있겠죠. 이런 유저는 진짜로 빨리 조치가 돼야 돼요. 정말 빨리 조치가 돼야 돼요. 로스트아크 안 그래도 공지사항에 뭐 뉴비 챙겨주는 유저 많다, 따뜻한 게임이다 이런 식으로 진짜 게임 디렉터가 직접 글을 쓸 정도로 뭐 이렇게 진짜 좋은 게임이라는 이런 소문이 많이 퍼져가고 있는데 저런 유저 한 명 때문에 이런 이제 그 전체가 싸잡힌다는 게 굉장히 진짜 짜증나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카마인 서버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카마인 서버가 또 이제 그런 이미지로 지금 또 대두받고 있잖아요. 아 진짜 빨리 조치돼야 됩니다. 뉴비분들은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 비탄의 섬에서 이제 골드를 수급한다는 사실을 모르는 유저는 그냥 마을에 있다가 저기 가면은 뭐 전설 각인을 먹을 수 있구나. 그래서 뭐 800골드 벌고 막 와 이거 골드 수급하구나 이러고 그냥 의심도 안 하고 그냥 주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사사기에 올라온 사례가 이게 이거 두 개인 거지 엄청 많을 거예요. 진짜 역겹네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뉴비분들. 이거 전설 각인 사기가 성행하고 있으니 비탄의 섬에서 이제 전설 각인을 교환하면은 개당 4,000 골드예요. 총 8,000 골드 또는 1만 골드가량의 이제 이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건슬링어가 나와서. 그러니까 꼭 비탄의 섬에서 나오는 각인서는 경매장에 올리세요. 가격 시세가 바로 나오니까요. 다른 사람들한테 팔지 말고요. 아, 너무 역겨워서 눈이 뿌여지네요. 아우, 진짜 혈압 올라가지고 눈 충혈될 것 같아요. 진짜 사건 사고 게시판 읽으면서 간만에 졸라 빡치는 글.